이구석 대표님 전역 1주년 축하합니다. 육군 군생활 34년을 마무리하고 전역 후 1주년 기념으로 본인이 입었던 전투복 외 여러가지 소장품을 전시하여 이곳을 찾는 시민들에게 유익한 시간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쏩니다.
네, 우리 저 회장님께서 상사 옷을 입고, 야, 빵모 잘 어울립니다. 야, M16을 열심히 쏘고 있습니다. 야, 야, 적 다 죽었어.
애국, 애국, 애국. 충성, 충성.
이 새끼들 무서워서 못 들어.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일어나.
이야, 야, 야, 아이고, 네.
다 죽여버리겠어.
자, 구석에도 또 한 분이 열심히 찍고 계시네. 이야,
저 죽이면 안 돼요. 어머, 히긴스 같아. 전공기자.
이야.
너무.
아니, 외국에서 오셨어요? 우와, 너무 잘 어울려요.
군복이 잘 어울리는 여자. 유튜버 거제도 반여사. 6.25와 마그릿 히긴스. 군복이 잘 어울리는 여자. 유일한 여성 기자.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마그릿 히긴스.
<laughs>
유행군, 유행군.
예, 유행걸. 야,
<laughs>
네, 가벼워서 이제 들고, 네, 헌병.
헌병.
네, MP.
헌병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MP다리.
네, 아, 그렇죠.
6.25, 도도 장군, 그리고 그 연초 MP다리.
네, 네.
혹시 대표님 아세요? 연초 MP다리 지나가 봤어요?
죄송합니다. 안 지나가 봤습니다.
한번 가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거 가이드 해드릴게요.
네.
MP.
지금 옷 전투복 입고 있는 분은 현재 남해가 이제 고향이고 남해에 살고 계세요.
네.
그래서 경비 쪽에 계셔가지고 이 전투복은 상당히 뜻있는 옷이기 때문에, 네.
네. 아, 이 옷이요.
그리고 특히 민무늬에다가 이렇게 상사 계급장에 있는 것을 보기가 힘들어요.
이거 옛날에 본 기억이 있는데 최근에는 전혀 못 봤어요.
그렇죠. 이제 최근에는 볼 수가 없는 옷이죠. 그래서 좀 뭔가 재미있게끔 하고 있는데 진짜 좋은 날이네.
네. 네.
이야, 비 온 다음 날이라 그런지 더 공기도 깔끔하고 오늘 진짜 좋아요.
네, 맞아요.
예. 아우, 아우. <laughs> 너무 예.
우리 어릴 때 총놀이 많이 했어요.
그렇죠. 좀 예.
전쟁놀이.
길이의 독서 아하 이바구아지매옥명숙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음, 네. 아, 그러셨군요. 오늘 요 전시장에 좀 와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야, 그냥 구석에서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는 곳마다 다 구석이죠. 네.
이구석 대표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충성.
충성하시네.
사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군의 그 인사 중에 보니까 충성도 있고 단결도 있고 필성도 있고 종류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네, 부대마다, 네, 부대마다 조금씩 틀리죠.
이기자 이런 것도 있고. 그 왜 그래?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고민해가지고 어떻게 그 인사를 할까? 저도 한번 인사를 배워볼까? <laughs> 네, 충성.
네,
그 부대마다 약간씩 그 차이가 있는 거죠.
네. 그 부대에 내려오는 전통이 다 틀리니까요.
그렇게 인사법. 네,
네.
대표님, 오늘 여기 전시되어 있는 군복들은
네, 맞습니다. 제가 입었던 옷도 있고, 또 지인분들이 이렇게 이제 기증해 준 옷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 맞아요. 오, 예, 네. 여기 총 몇 벌이나 돼요, 지금?
여기는 갖다 놓은 거는 한 거의 뭐, 한 20벌 정도 될 거고요.
20벌.
네.
아, 제가 오늘 유튜브 영상으로 보니까 어떤 분이 그 1800벌 소장을 해놓고, 아, 예, 예.
네. 네, 밀리터리 매니아 분들은 컨테이너로 기본이 한 두 개 내지는 이상 다 갖고 있어요.
예. 아, 그래. 엄청난 그 규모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를 그렇게 많이 해가지고 개인이 소장하고 있기는, 어, 돈도 많이 들었을 테고, 예, 예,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들죠.
근데 이 옷이 어떨 때 입은 옷들인지 조금 설명도 좀 해 주시면 좋겠고.
네. 먼저, 우리가 이제 군대 이야기는 이제 지휘봉을 들고, 우리 지휘관님들은 항상 들고 다니죠.
예, 예, 지봉. 네, 네네.
요 지휘봉 먼저 잠깐 설명해 드리면은, 지휘봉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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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봉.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이제 선물을 이제 부대에서 지휘관님이 이제 대대님 된다든가 하면 주는 지휘봉이 있고, 또 일부는 싸제, 이제 사가지고 이제 내 절친한테 주는 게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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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거는 분리가 됩니다.
지봉도 분리가 됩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서울에서 옮겨가서 분리를 한 게요.
네, 네. 오, 칼이죠?
일종의 칼이죠.
아, 안에 칼이 들어있네요.
우리가 이제는 은장도 하면은 여성이 한때는 품고 다니는데, 예, 그거는 이제 몽골에서 내려오는 이제 전통이라면은, 예, 요거는 이제 우리가 평상시에 지휘관이 이렇게 하지만은 전시에는, 필요시에는 적도 찔릴 수 있고, 또 내가 잡히면 안 되니까 내가 또,
예. 네. 은장도. 예. 아, 몽골. 예. 네, 네. 네. 어,
요거는 이제 전복도 이제는 이런
언장도 역할을
네,
거는
하기도 하고.
네.
간호장교님들이 입던 옷.
아, 간호장교.
네.
여성?
네.
예, 아, 여성이 입던 간호장교 옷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언사 달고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구형 종복이라는 건데, 보시면은
네. 음,
우리 이제 친구분이 이제 기증해 준 옷이지만 언사고, 이제 39살 있다 이제 전방에 가서 주임원사님하고 퇴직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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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거 하면은 이런 거는 이제
해군.
해군 사관학교 체육복.
네, 해군 사관학교.
네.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우리 이제는 전투복.
전투복.
네.
네.
이제 일명 우리가 이제 이야기하는 깨구리.
깨구리복.
<laughs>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공군.
네, 공군.
그래.
공군은 정확하게 좀 보여주세요.
네.
공군, 아, 공군은 요렇게 생겼고,
그래서 요거는 저는, 우리가 이제 하사 때 계급장.
예, 예, 예,
지금은 이제 안 쓰죠. 귀하죠. 그래서 요건 통하라. 통신학교.
통신학교.
네, 예.
네,
이제 교육받았을 때 입었던 옷. 요런 거는 저 근무복이라 가지고, 네, 저는 평상시에 이제 내력부대에 이제 있을 때 입는 옷입니다.
옷들이고. 근무복. 예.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입었던 옷,
야. 예. 예. 근데 옷이 이 옷하고 이 옷하고 다른데 그거 차이점을 설명해 주세요.
전투복. 틀리죠? 요거는 이제 지금 저 최근에 입는 옷이기 때문에 요거는 원래는 이제 각 개인이 누구한테 반출하면 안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원래는 군대 반납을 하거나 개인이 소장할 분만 이제 일부 들고 나옵니다.
아, 예. 음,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 구석이라고 써 있죠.
예.
뭐 이 구석 하면 저 구석.
방구석 아니고 이구석.
네.
예, 예.
제가 입었던 전투복이고, 그래서 이런 거는
네. 예. 음,
앞으로 이제 시대가 지나면은 누구나 이제 군대를 갔다 오고 나면 추억, 향수가 생각나서 제가 입혀주고 사진 찍어줄 수 있도록.
네. 예. 네. 아, 아, 좋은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 보면 저는 검이 있죠.
금이 칠지도는 없어요. 칠지도.
<laughs> 여기에서 이제 제일 귀한 거는 저 끝에 있는 거.
어느, 이거요?
네.
오, 이거 이름을 이야기해 주세요.
삼정검, 삼정도.
삼, 삼정도.
네, 우리가 이제 삼정도인데 삼정검이라고도 부르는데, 요거는 대통령님이 우리 이제 대령 계급에서 이제 별을 하나 달잖아요.
누가 쓰던 거예요? 예, 예, 네네,
달면은 대통령님께서 직접 선사하는 검입니다.
예. 어, 어, 혹시 받아보셨어요?
아, 저는 계급이 준이라 중요한 건 요 마크.
어, 어, 이 마크요?
네.
아, 대통령 마크가 있네요. 청와대, 그죠?
네.
대통령을,
그래서 여기에 이제 뽑아 보시면은 요 날짜하고 누가 했고,
예, 어, 예. 아, 이렇게.
네.
아, 적혀 있네요.
네, 요 뒤에는
좀 읽어주세요. 예.
고, 이, 모 장군.
아, 고 이모 장군이 누굴까요?
<laughs> 네, 성함은 밝힐 수가 없고, 들어보시면은 상당히 묵직합니다.
아, 예. 아, 그럼 이거를 들어볼까요?
네.
어? 와, 이거 얼마나 나가요? 그, 몇 킬로?
무게가 좀 제법 무겁죠?
네, 무겁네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벨트하고, 다 달아준 거를 갖고 있습니다.
예. 어, 이거는요, 이거는 굉장히 고급지게 또 싸놨어요.
요거는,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전역할 때 요번에 이제는, 우리 동료분들이 이제, 선물, 네.
신부가, <laughs> 네. 아, 받은 거예요. 어, 선물로. 근데 선물로 칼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제 암만 해도 군인은 무인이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무인은, 예. 그래서 먼저 들고,
한번 샥 뽑아보세요.
이야, 칼날이 번쩍번쩍합니다.
네, 번쩍번쩍하죠.
예.
<laughs>
아, 그거를 한번 휘둘러 본 적은 없지요?
없는 대신에 목검을 대신 많이 휘둘렸죠.
어,
저는 주특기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국궁, 활, 예, 네, 우리 전통 내려오는 활, 이런 데 제가 쐈죠.
국, 활, 활을, 예. 활을 또 주특기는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네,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국궁을 쐈습니다.
아, 국궁을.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옷도 보면은 민군이 이제 전투복이라고,
예, 예. 아, 그러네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군에 이제 나온 옷이,
옛날에 우리 오빠들 군에 같은 이런 색깔이었거든요.
네.
어,
근데 요 옷은 보시면은,
예.
상사,
상사, 상사.
그리고 요런, 돼 있는 거, 경호, 옷이 요거는 기지가 틀려요.
예, 예. 기지가 뭐죠, 이거?
요거는 이제 전투복 중에서 좀 질이 좋은 옷입니다.
아,
이제 요런 이제 경호 하시는 분들은 옷이 좀 좋은 걸로 입었죠.
예, 예, 예. 아, 저 이 색깔은 이거 뭐 자이툰 부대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그 느낌이 그래 보이는데.
네, 요거는 그래서, 사막에서, 예,
예, 사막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자이툰 부대 방문 에피소드. 2004년 유럽 3개국 순방을 마친 노무현 대통령은 귀국길에 자이툰 부대를 전격 방문하게 되었다. 오랜 파병 생활에 지친 장병들은 갑작스런 대통령의 방문을 뜨거운 환호로 열렬히 환영했다. 그러던 찰나 아버지! 하고 한 장병이 대통령의 품에 와락 안겼다. 이 돌발 상황에 경호원들이 저지하려 하자 대통령께서는 그들을 비켜나게 하고 그래 아들아! 그런 노무현 전 대통령의 깊은 마음 씀씀이에 장병들은 울음바다가 되었다고 한다. 이라크 북부 아르빌 지역에 주둔하고 있는 자이툰 사단을 전격 방문 우리 장병을 격려했다.
예, 입는 옷.
어, 이것도 사막.
요거는 아니죠.
그건
요거는 좀, 헬기 조종사.
헬기 조종사.
예, 여기 항공여다 써 있죠.
네.
예, 조종사님들이 이제, 전투기 모시는 선생님들이 입는 옷.
네네. 네. 음, 어.
여기에 보면 저 제일 오래된 이 교련복.
아, 교련복은 우리 학교 다닐 때 교련복 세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제식 훈련 이런 것도 받았어요. 학도 호국단.
여기다 이제 간호 해가지고 이제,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예, 뭐,
결혼할 때 보면은 이제 시간이 있어가지고, 네, 여성분들은 항상 7호, 남성은 항상 이제 연대.
삼각건. <laughs> 네. 예, 예. 그렇죠. 가박다고. 그 우리 소풍 갈 때도 행군 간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요 선생님 잠깐 들어오세요. 인사 좀 해야 되는데. 오르세요. 우리 저 갑장님 친구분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갑장이에요?
예.
우리 선생님은 저 김현수 선생님이라고.
김현수 선생님, 어디 사세요?
네. 능포.
능포? 오, 먼 길 오셨네. 오늘 또 축하해주러 오셨습니까?
아, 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예.
좋아서 제가
아, 이름을 누가 지었어요? 진짜.
우리 저 학교 서당 선생님이 있었는데, 네.
서당 선생님이요. 서당 다닌 기억도 있어요.
없어요. 저는 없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서당 선생님이 이름을 저 구석으로 지어라 해가지고 지었다고 그러더라고.
네. 너무 잘 지었어요.
한자 풀이는 좋습니다.
아, 네. 한자풀이도 좋지만은 한글도 좋아요.
네, 기억하기 좋죠?
예, 기억 한번 딱 들으면 절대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어렸을 때 많이 놀림 받았죠.
그 대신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고 그랬어야 될 것 같아요. 모범생 아니면 맨날 찍힐 수가 있잖아.
아, 저는 그래서 공부 못하고 찍혔어요.
<laughs> 어, 진짜요.
<laughs>
농담이겠죠.
앞에 한번 볼까요?
예, 예. 아, 모자, 모자.
네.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정모라고 하는 건데, 네.
정모. 예.
이제 우리 육군,
육군.
네, 육군에서 쓰는 모자고, 여기 이제는 날개처럼 별이 있는 건 공군.
예, 육군. 예, 육군이 쓰는 모자. 예. 네. 공군.
네.
공군.
그리고 해군은 뭔가 좀 틀리죠?
예, 해군.
딱 봐도 표시가 나죠?
예, 예.
육군, 해군, 공군에 보면 모자가 보면 특징이 있죠.
네.
요 위에 거는 상선, 네.
예. 상선. 예.
타시는 선생님이 이제 하나 기증하셨고, 그리고 요 모자는 우리 이제 간호장교님.
네. 네. 요모자 간호장교.
네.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요런 거는 이제 해군.
간호장교. 해군?
네, 해군에서 쓰던 그리고 요런 건 이제 특수부대에서 많이 이제 쓰고, 훈련하고.
특수부대. 그냥 우리 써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되죠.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요거 뭐 옆에 털이 나 있죠.
예. 네.
요거는 이제 공계에 이제 쓰는 모자.
네.
일명 빵 모자.
빵모자?
<laughs>
요 계급은 뭐예요?
원사.
원사?
네.
예. 요 계급은요?
대위.
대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쓰던 저는 모자.
뭐. 아, 그 빵모자?
네. 탁 써가지고.
그 빵모자 이름이 뭐, 충성!
충성! <laughs>
충성! <laughs> 요것도 각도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각도를 주고 이제는 항상 병사들을 교육을 하죠.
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총 같은 경우는 실제총을 구할 수는 없고 하다 보니까는
네. 네.
제일 비슷한 저는 장난감, 비비탄총,
장난감. 이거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뭐라고요?
M56.
M16.
네.
어.
M16.
이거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썼던 거죠? 최근까지 썼죠? M16.
요것도 거의 보면은 특히 이제 우리가 6.25 끝나고 월남전 파병 보냈을 때 그 시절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많이 사용을 했죠.
예. 예. 네. 음. 예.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네. 최근에 바뀐 종류는
K2 총으로 이제 많이 바뀌었고, K2 총이 우리 낱낱 <laughs> 안 보이네.
K2 총은 어느 거죠? 예. 안 보입니까?
그래서 K2 총 하고 이제는 K1, 예, 총.
K1. 와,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저 고무총이라 가지고 예전에 우리가 교련 받았을 때 저런 걸 메고 교련 연습하고 그랬죠.
예, 예, 예. 오, 예. 꺾어 총. 뭐 이랬나?
네.
흔들어.
앞에 총!
아, <laughs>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랬던 기억이 떠올라요. 우리는, 예.
그렇죠. 우리 고등학교 때 보면 교련 시간이나 중학교 때 보면 연대장 있고 대대장, 중대장 쭉 해가지고 사열도 하고 또 옆에는 저는 항상 여성분들이 뭘 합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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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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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항상 가방 하나 하얀 거 메고
예, 그렇게 우리는 이제 보조 애드넌스 정도 되겠죠?
그렇죠. 그런 거 하죠.
예. 음.
요거는 제가 이제 추억록이라고,
예, 추억록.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추억록.
예.
요 추억록은 주로 남자, 이제 군대 갔다 오면 하나씩 다 만듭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 저도 엊그제 이거 하는 거 하나 보고 왔거든요.
네.
아, 우리 주님한테 뭐를 여쭤볼까? 혹시 이런 게 있는가 했던 게 있네요.
아, 있죠.
거의 내용이 비슷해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예,
효자도라는 대천 앞바다에 있는 언산도 바로 옆에 있는 효자도 있을 때, 이제, 분교에서 방문해 가지고 기념 촬영한 사진.
예, 예, 예. 음, 네. 음, 음.
또 옆에 보시면은, 제 혼자 활두고 국공.
국공, 쏘네요.
네. 그리고 요 학창 시절 모습도 하나 있네요.
오, 그러네요.
네.
아이고, 전교.
요거는 저 신진도에서 저는 놀지는 모습.
그 저녁 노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멋있네. 우리 노을이 물드는, 가조도에 노을이 물드는 언덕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서이말, 네.
서이말? 음,
우리 이제 서이말에 이제 근무했을 때에 이제는 오신 전 우리 사령관님 하고 이런 이제 민문이 전투복 모습도 있고, 또 이렇게 이제는 2011년도에도 이렇게 이제 우리 장군님들이 방문해 주셔서 기념 촬영.
네. 예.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방문, 예,
우리 서이말이 참 감사한 거는 이렇게 또 중요한 지역이라고 장군님들이 또 많이 방문을 해 주셨어요.
네, 네, 네. 어, 또, 일거양득 아니겠어요? 관광도 할 겸, 또 방문도 할 겸.
아, 그거보다는 중요한 거는 일본하고 가깝다 보니까는 암만 해도 이제 우리 97년도 8월 2일 날 해금강으로 부부간첩이 침투했던 지역이고 그만큼 우리 지역이 중요합니다.
<laughs> 그렇겠죠. 가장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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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는 관광보다는 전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적을 잘 감시하고 잡고 할 것인가 이제 그런 호의 차원에서 많이 왔죠.
음, 네, 네. 뭐, 최전선 아니겠어요. 그죠?
우리는 최전방하고 똑같습니다.
예, 예, 예.
5분대 기조예요.
네,
그래서 놀아도 가까운 곳에 전화 오고 상황 터지면 제일 먼저 들어가서 해야 됩니다.
네. 예, 예. 네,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쉬어도 고금방에서 쉬다 보니까는 요거 먹고 싶어도 못 먹고 항상 대기.
네네. 못 먹고, 지금은 예비군 시절이죠.
이제 뭐 예비군이라
그래도 뭐, 혹시 전투 일이 되면은 또, 들어가죠.
전시회는 우리도 이제 들어가야죠. 예. 여기 보시면은 좀 재미난 거는 우리 병사들이나 이렇게 잘하고 하면은 포상 휴가증을 또 주십니다.
예. 이 뭐예요? 예. 아, 그러네요.
네.
보상휴가도 주고, 그것도 돈, 예.
네. 그리고 충무수표. 요거는 이제 사단장님이 부대 장병 격려 차원에서 하면 요게 이제 통장으로 돈을, 예, 입금을 시켜 주십니다.
음, 예. 금 20만 원.
그래서 다양한 것도 지나고 나면 추억이라 제가 요렇게 다 보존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그 참,
그래서 여기도 옷 보면은 우리가 이제 전투복인데 색깔이 틀리죠.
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변천사라고 보시면 돼요.
음, 변천사, 위장, 위장?
예.
이, 우리 군복을 위장, 의복, 전투복, 예.
전투복이란 거는 이제 종류가 예전에는 민무늬, 이 시절에는 초창기에는 우리가 작업복이라고 불렀어요.
예, 예. 예, 예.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작업복보다는 저는 바꾼 게 전투복으로 바뀌었고, 전투복에서도 민무늬에서 뭔가 이제 적이나 지형하고 비슷한 옷으로 바꾸다 보니까는 옷을 이제 이런 옷으로 바꿨죠.
음, 음. 민무늬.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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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산에 들어오면 나무하고 보면 어떠세요?
오, 거의 닮았죠. 거의, 뭐라 해야 되나, 개구리처럼, 위장, 지형하고, 예, 그렇죠.
이 지형하고 맞기 때문에 적이 봤을 때 잘 못 알아보죠. 그래서 위장 차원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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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가 전투복을 많이 입고 생활하다 보면 적도 침투를 할 때 뭘 입고 와요?
역시 그런 위장.
똑같이 우리 군복을 입고 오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옷을 또 한번 최신화시키고 디지털화하면서 병사들이 땀도 흡수 잘 되고 좀 더 옷을 실용성 있게.
예. 예. 예, 예. 네. 네. 음, 음.
전에는 옷을 안쪽으로 벨트를 넣었는데 지금은 꺼내서 입습니다.
네. 예, 그렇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좋은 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몇 꺼내져 있잖아요.
전에, 응, 예. 예, 예.
그러면 옷을 입어도 편안하고 부담감이 없죠.
맞아요. 옛날에 오빠들 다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넣어갖고 입었더니.
네.
근데 단정하기는 단정해, 그게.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항상 옷은 깔끔하고 생활화.
음, 예.
이 두 벌도 항상 제 스타일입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 사단장님, 합참의장님, 예, 또 방문도 해주시고, 아, 여기는 제가 준사관 시험 봤을 때에 수험표도 있네요.
좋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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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오, 또 시험을 쳐야 됩니까?
네, 네.
진급이 되고 그래요.
아, 그럼요.
음, 음, 예, 예,
일단 군인은 기본이 체력이 돼야 됩니다. 체력이 안 되면은 못 따라갑니다. 그리고 자기 개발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예,
나름대로 저도 그래서 한 번에 된 게 아니라 시험을 몇 번 봐서 됐죠.
음. 이야, 멋있습니다. 군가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예, 예, 예.
잠깐 한번 불러볼까요? 높은 산 깊은 곳 적막한 산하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날 스쳐간 그때 그 자리.
아, 멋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laughs> 요거 제가 이제 기념으로 사진 하나 갖고 있는, 우리 저 커티스 사령관님이 방문을 해주셔가지고,
예, 예, 사진. 예, 예, 예. 네. 아, 좋습니다.
네.
또 우리 이구석 대표님께 시 하나 낭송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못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깃발 한번 해볼까요?
자, 깃발.
네.
좋습니다. 깃발. 아, 깃발은 누구죠?
유치한 선생님.
유치환. 예.
네, 유치한 선생님 하면 우리 둔덕.
네네.
둔덕 하면 방아리에 천마 기념관이 있죠.
네. 네네네. 예.
시간 나서 한번 가보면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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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깃발, 유치한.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저 푸른 해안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탈지어의 손수건. 순정은 물결처럼 바람에 휘날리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표태 끝에 애쓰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
아, 누구던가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에 탈 줄을 안 그는. 2부 나갑니다.
2부. 네.
네, 제가 노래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네.
잘은 못하지만.
네네.
이것은 소리 없는 하우성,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탈차의 손수건, 선정은 물결처럼 바람에 휘날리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표태 끝에 애쓰는 백로처럼 날개를 폈다. 아, 누구던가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에 탈 줄을 안 그는. 감사합니다.
아, 박수를 어떻게 쳐야 되죠?
<laughs>
박수 좀 쳐주세요. 큰 소리로. 아, 정말 앵콜은 다음 또 내년에 또 이런 기회를 한번 또 마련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 이런 멋진 인터뷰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계속 발전하시고 이제 뭐 군인 정신을 가지고
네.
멋지게 또 우리 그 서이말의 또 구석지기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예, 앞으로 많이 알려주시고 다음에 제가 그 서이말 찾아갈 테니까 한번 해설을 또 멋지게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충성!
충성!
<laughs>
하하하하.